그 이태리에서 그거 없어요.
예.
그냥 그 스파게티 끓을 때 그냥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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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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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이거밖에 없어요.
오.
그 스파게티 다시 한번 해주실까요?
어떻게?
네, 그 이태리 스파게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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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왠지 스파게티를 진짜 그렇게 끓여야 될 것 같아.
그렇죠.
이렇게.
왜냐면 스파게티 조금 빨리 끓여야 돼요. 그래서 빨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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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약간 좀 대충 끓이는 느낌인데.
한국은 보글보글 보글보글.
네네.
네.
그래요.
한국에서 화낼 때 흥라고 하잖아요. 흥.
네, 삐졌을 때. 흥.
삐졌을 때, 네. 일본에서도 그렇게 말하는데요. 흥라고 해요. 근데 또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입을 뾰족하게 해서 푼라고도 합니다. 근데 네.
다시 한번.
푼. 근데 네.
푼. 푼.
한국에서 그거 푼푼라고 하면 좀 방금 끼는 소리잖아요.
네.
그래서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 차이가. 네.
좀 많이 삐지면 그건
저 친구 아이돌 맞아요?
케냐에서 동물 너무 많아서 하지만 의성어 한국처럼 많지 없어요. 하지만 케냐 개구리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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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구독 구독.
구독 구독 하고 케냐에서 아주 6시 아침에 시끄러운 새 있어요. 그 새 킥킥킥킥킥 계속 1시간 계속 해요.
그걸 1시간 해요?
네, 그럼 사람들이 다 일어나야 돼요.
일어날 수밖에 없겠네요.
신기합니다.
한 세 번 들어도 소름 끼치는데 지금 그걸 1시간을 울어댄다는.
네, 네. 그럼 사람들이 6시 다 일어나요.
아니 그 모닝콜로는 꼬끼오보다 낫네요.
새 때문에.
끼끼.
이집트에는 뭐 특이한 의성어가 있나요?
이집트에만 있는 소리가 있는데 그때 뭐 기쁜 일이나 아니면 결혼식 때 쓰는 의성어인데 그 소리는 이렇게 해요. 들을 때 사람들이 그 집에 뭐 기쁜 일이 생겼구나라고 생각해요.
기쁜 일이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야.
다 같이 한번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만약에 서경석 씨가 나중에 결혼을 한다.
되게 오늘 기뻐. 결혼한다.
서경석 씨를 위한 축하해.
얘만 없으면 좋겠는데요?
많이 기쁜 거죠. 많이 기쁜 거죠.
저도 기쁘네요.
예.
아, 죄송합니다. 너무 가까이 두고 제가. 예.
네.
자,
이렇게 참 비교하니까 참 재밌네. 이렇게.
그러네요.
프랑스도 있을 것 같은데 상당히 과묵한 우리 티보 이제 입을 열 시간입니다.
네, 한국 닭소리 코키오 코코코라고 해요.
그렇죠?
근데 이 소리 닭소리 아니에요. 프랑스의 닭소리 이렇게.
프랑스
오, 잘한다. 오, 진짜 소리예요.
야, 또 해내네요. 야, 프랑스의 남보원 선생님이에요. 대단합니다.
아니 근데 그 닭 소리를 그냥 흉내낸 게 아니고 원래 그렇게 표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 얘기인가요?
저런 재주가 있네.
발음을?
네. 아, 발음 몰라.
아니 프랑스 사람은 다 닭 소리를 그렇게 다 얘기를 해요?
네.
오, 프랑스 사람들은 성대모사를 굉장히 잘하겠네요.
그러네요.
아니 그러니까 티보가 재능이 있는 거죠. 예.
한 번만 또 한 번 더 들어볼게요.
한 번만 더.
티보 씨.
진짜 똑같다.
그래서 이렇게.
와, 최고, 최고, 최고. 야, 최고네.
우리도 그 어떤 그 닭 소리는 코끼오 말고 우리 꼬꼬들루 이렇게 해요.
꼬꼬 들고 꼬꼬 두르고.
콕두둘두. 네.
꼬꼬 두르고.
꼬꼬 두르고.
그러면 혹시 그 병아리는 우리는 삐약삐약이잖아요.
병아리는 삐약삐약 말고 우리 chirp chirp 쩍쩍쩍쩍 그렇게 해요.
아, 쩍쩍쩍쩍.
네.
야, 이 나라마다 표현 방식이 정말 다 다르고 재미있습니다.
아유, 잘들 하시네 정말.
예, 예. 두 분 잘하시네요. 프랑스의 어떤 그 남보원 선생님, 백남보원 선생님이 예, 하시는지 아주 잘하셨어요. 예.
이분도 빼놓을 수 없죠. 크리스티나 씨. 예. 이태리에는
그냥 특별한 거 없는데 예를 들면 끼끼리키 있어요. 이거
지금 막 아무거나 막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아,
끼끼리기요?
끼끼리 이거 닭이에요.
네.
그래도 남자 닭이에요.
수탉. 어허.
네, 그분 아침마다 이렇게 해요.
아, 요즘 숭배하는 동물이에요.
예, 겸손한 분이에요, 크리스티나.
네.
한국 닭 소리는 꼬끼오라는 말 있잖아요.
네.
근데 베트남어로는 발음이 비슷한 거 있는데 꼬끼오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 말은 저기 아가씨라는 말이거든요.
아,
닭 우는 소리 아니고 네, 사람 아가씨.
아가씨 부를 때?
네.
아, 꼬끼오라는 말이.
베트남 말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꼬끼오.
꼬끼오예요? 그냥?
꼬끼오?
꼬끼오.
꼬끼오.
그러면
꼬끼오. 꼬끼오 그러면 저기 아가씨. 느낌은 약간 꼬끼오 하는 게.
꼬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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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끼오.
꼬끼오. 꼬끼오.
아이, 나 진짜. 박사님이 제일 좋아하시면 안 되죠.
꼬끼오.
아니, 저 총각들이 있는데.
네네네.
아, 예쁜 아가씨 발견하면 꼬끼오.
꼬끼오.
베트남에서는.
어허. 귀로 듣는 청각이 주관적이다 보니까 나라마다 뭐 표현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동물 울음소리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오네요.
네. 자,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까 화면에서 봤던 우리 투이 씨의 노래가 생각이 나요. 닭장 속에는 암탉이 꼬끼오 요거 괜찮았거든요.
그 노래를 이용해서 그러면 예, 각자 나라의 동물 울음소리를 한번 쭉 내보죠.
네.
재밌겠다.
예.
닭장 속에는 암탉이
꾸꾸꾸꾸 꾸꾸꾸꾸.
거기 꺾어 거기 꺾어.
뽀뽀 뽀뽀.
문간 옆에는
거위가
꽥 꽥.
엉 엉.
돼지 아니에요?
자, 이태리.
그리고
꽥꽥꽥.
비슷해요. 자, 다음.
대나무 밑엔
염소가 오, 비슷해 비슷해.
매.
똑같아요.
매, 매.
오.
따, 따.
해안가에는
송아지.
매, 매.
염소 아닌가? 예. 소도.
소도. 홍콩. 영국 갑니다. 영국.
무, 무. 아, 잘했어요.
야. 네, 괴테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의 본질은 남을 이해한다는 점에 있다. 네, 우리 쾌적한국 미수다를 통해서 다문화, 다민족에 관한 이해들이 좀 넓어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